살면서 돈을 잃는 것도 힘들지만 더 무서운 건 갑자기 빚이 생기는 상황입니다. 평범하게 살던 사람이 어느 날 갑자기 수천만 원 혹은 억 단위 빚을 떠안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일은 멀리 있는 이야기가 아니라 생각보다 가까운 곳에서 자주 발생합니다. 오늘은 실제로 있었던 사건들을 통해 어떤 선택이 빚으로 이어졌는지, 그리고 우리가 무엇을 조심해야 하는지 차분하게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사건 1. 친구 보증 한번 섰다가 생긴 빚. 한 남성이 있었습니다. 평범한 직장인이었고 가족을 위해 성실하게 살던 사람이었습니다. 어느 날 오랜 친구가 찾아옵니다. 사업 자금이 필요한데 딱 한 번만 보증 서줄 수 있겠냐. 친구는 눈물까지 보이며 부탁했습니다. 그 남성은 수십 년 우정을 믿었습니다. 결국 보증을 섰습니다. 그리고 몇 달 뒤 친구는 사업 실패 후 잠적했습니다. 빚은 전부 그 남성에게 넘어왔습니다. 결국 집을 팔았고 가족과도 갈등이 생겼습니다. 보증의 의미. 보증은 도움을 주는 것이 아니라 빚을 대신 떠안는 계약입니다. 사건 2. 투자 권유로 생긴 대출빚. 퇴직 후 노후 준비를 하던 한 부부가 있었습니다. 어느 날 투자 상담 전화를 받았습니다. 안정적인 수익 보장 상품입니다. 처음에는 소액 투자였습니다. 그리고 수익이 실제로 들어왔습니다. 신뢰가 생겼습니다. 부부는 대출까지 받아 투자했습니다. 하지만 그 투자 회사는 사기 조직이었습니다. 부부는 투자금뿐 아니라 대출빚까지 떠안게 되었습니다. 투자 사기의 특징. 처음에는 반드시 신뢰를 만드는 과정이 있습니다. 사건 3. 자녀 사업 지원으로 생긴 빚. 부모가 자녀를 돕기 위해 대출을 받아 사업 자금을 지원한 사례가 있습니다. 처음에는 가족을 위한 선택이었습니다. 하지만 사업이 실패했고 대출은 그대로 남았습니다. 결국 부모가 노후에 빚을 떠안게 되었습니다. 가족 간 금전 거래는 가장 조심해야 할 문제입니다. 사건 4. 휴대폰 명의 빌려줬다가 생긴 빚. 지인이 부탁합니다. 휴대폰 하나만 명의 빌려달라. 가볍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 휴대폰으로 대출과 금융 거래가 이루어졌습니다. 결국 명의자에게 빚이 전부 넘어왔습니다. 명의 대여는 법적으로 매우 위험합니다. 사건 5. 연대 보증으로 생긴 예상 못한 빚. 한 자영업자가 동업자의 요청으로 연대 보증을 섰습니다. 처음에는 사업이 잘 되는 듯 보였습니다. 하지만 경기 악화로 사업이 무너졌습니다. 연대 보증인은 동업자의 빚까지 모두 책임져야 했습니다. 사건 6 카드 사용 관리 실패로 생긴 빚, 생활비 부족으로 카드를 계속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현금 서비스, 카드론, 대출, 이렇게 이어졌습니다. 처음에는 작은 금액이었지만 이자가 쌓이며 빚이 눈덩이처럼 커졌습니다. 갑자기 빚이 생기는 공통 이유. 이 사건들을 보면 공통점이 있습니다. 사람을 믿는 마음, 좋은 마음이 오히려 위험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급한 선택, 충분히 생각하지 않고 결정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빚의 구조를 모르는 경우, 보증, 명의 대여, 연대 책임, 이 세 가지는 특히 위험합니다. 빚 위험 피하는 5가지 원칙. 보증과 연대 보증 절대 하지 않기, 명의 빌려주지 않기, 투자 권유는 반드시 가족과 상의, 대출은 상환 계획 먼저 세우기, 금전 거래는 반드시 기록 남기기. 꼭 드리고 싶은 말씀. 빚은 돈 문제이기도 하지만 삶 전체를 흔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빚이 생기는 순간은 대부분 평범한 날, 평범한 선택에서 시작됩니다. 그래서 미리 알고 대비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혹시 이미 빚 문제가 생겼다면 혼자 고민하지 말고 금융 상담 기관이나 법률 상담을 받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문제는 빠르게 대응할수록 해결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마무리. 사랑하는 누님, 형님, 오늘 이야기 들으시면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살면서 가장 중요한 건 큰 돈을 버는 것이 아니라 지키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삶을 안전하게 지키는 이야기 꾸준히 전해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누님, 형님, 오늘도 건강하고 대박나는 하루 보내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늘 응원하고 사랑합니다. 이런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시고 주변에도 많이 알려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누님, 형님께 꼭 필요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